안녕하세요. 간판타짜입니다. 티타늄 골드로 후광 채널을 만들어 놨습니다. 엘이디는 이런 식으로, 이런 형식으로 엘이디는 조립을 했고요. 자, 이쪽을 보시면, 자, 이렇게, 자, 이런 식으로, 예. 글씨 획이 좁아서 그 작은 그 이 구짜리 엘이디를 사용했습니다. 엘이디 색깔은 웜 색깔이고요. 자, 그러면은 시공된 그 동영상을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flex 간판 그 뒤쪽에 아, 이 알마이트, 알마이트를 넣고 이렇게 배선을 완료했습니다. 이 알마이트는 일반, 일반 알마이트 가지고는 안 되고 그 알포에서 나온 그 단단한 알마이트가 있습니다. 그 알마이트를 쓰면 됩니다, 여러분.